윤석열 탄핵 심판의 쟁점이 크게 다섯 가지입니다. 하나하나 정확하게 따져 보겠습니다. 자, 1번 비상 계엄의 절차적 적법성. 이거는 뭐 수도 없이 우리가 했죠. 네. 국무회의 없었지. 음. 그렇죠. 그리고 국회에 통과해야 되는데 통과하지 않았지. 네. 이거 빼박 아닙니까? 대통령은 헌법 69조에 따라 취임하는 어. <laughs> 날. 네. 헌법 준수 의무를 선서합니다 음. 비상 계엄은 (77조 1항에) 네. 전시 또는 사변 전시 사변 또는 이에 준하는 국가 비상 사태 음. 그것을 요건으로 합니다. 윤석열이 불만으로 하는 정치적 상황 절대 요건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아, 해당. 요건에도 맞지 않았고 절차도 맞지 않았고 국방장관이나 해안부 장관이 군무총리를 거쳐서 아, 한테 해야 되는데. 음. 아, 한덕수는 죽어도 안 들었다 고 김영현이 아, 귀속말 했다 그러고, 그러고 아, 지금 이러고 있는 그렇죠. 거죠. 네. 1번 위원 끝났어. 음음. 자, 윤석열 탄핵 심판 쟁점 2번. 포고령 1호입니다 1번부터가 그냥 위헌이죠 국회와 지방의회 정당의 활동과 정치적 결사, 집회, 시위 등 일체의 정치 활동을 금한다 요거 그냥 똑 떨어지는 위헌이죠? 먼저 네. 형식적으로 보면 포고령 명령입니다 헌법 네. 네. 82조에 대통령의 국법행위는 문서로 써한다 음. 그 문서에는 총리와 각 부장관이 서명해야 된다 아, 없습니다. 없어요 국회 뭐 지방의 일체 정치 행위를 금한다라고 했는데 비상겸이 선포되면 77조 5항 비상겸 해제 동의 절차 청취 활동 해야 됩니다. 그렇죠. 그런데 그것을 일체 금지한다. 그러면 77조 5항을 위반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위헌적 포고령이 심지어 집행이됐어요 예. 음. 이 김봉식이가 나가 갖고 아 얘기했어요. 근 맞아요. 오그 장면 보고 오겠습니다 이 포고령 1항 때문에 결국 다시 전면 총대로 돌아갔던 거죠 포고령 1항이 말하자면 우선한다고 판단했던 거죠 그 포고령이란 근거에 의해서 상급청의 지시에 따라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아아 진행돼 버렸어 어. 위헌적 포고령이 심지어 <laughs> 집행이 됐어 <laughs> 네. 그냥 끝났죠 저렇게 되면 바로 전두환 판결 96도 3376 <laughs> 대법원 판결, 어. 내란이다. <laughs> 자 그리고 3번 국회 봉쇄요. 음. 국회 봉쇄하는 장면은 <laughs> 우리가 수도 없이 봤죠. 그런데 윤석열의 지시가 있었냐? 여기 이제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음. 그런데 너무 많은 증언과 증거가 넘쳐납니다. 음. <laughs> 대통령께서 저한테 직접 비아폰으로 전화하셨다고 분명히 말씀드렸고, 그때 아직 의결 정족수가 채워지지 않은 것 같다. 빨리 국회 문을 부수고 들어가서. 안에 있는 인원들을 밖으로 끄집어내라라고 지시를 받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령관님께서 상부 지시로 문을 부수고 국회의원 끌어내라. 필요하면 전기를 어, 차단해라. 이런 지시를 받았죠? 네. 공공시 50분에서 공안시 사이에 보안폰으로 전하셨습니다 화상회의를 했는데 대통령님께서 문을 부셔서라도 국회의원을 끄집어내라. 그 말씀하셨어. 그리고 마침 그 전화가 끝날 때쯤 일대대장 전화를 전화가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동일한 어, 대통령께서 이러한 지시를 하셨다라고 했는데 나중에 수사 과정에서 그 녹취가 되어 있는 게 확인됐습니다. 어, 어, 어. 네, 녹취까지 녹취 있다. 있다는 것이죠. 네. 여단장님 진술 들으셨잖아요. 예. 네, 모두 사실이죠? 예, 사실입니다. 자, 또. 대통령님 지시라는. 그 단어는 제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어, 음. 자, 복수의 증언. 같이 계속, 어, 담 음. 쏟아지고 증거까지 있는 상황. 그렇죠. 그리고 또 이진우 수방사령관. 음. 총을 쏴서라도 문을 부수고 들어가서 끌어내. 본회의장으로 가서 네 명이 한 명씩 들쳤고 나오라고 해 빨리 들어가. 아니 못 들어가는데 왜 자꾸 그러십니까? <laughs> 네. 자, 네. 자떨어지죠 네. 자, 그리고 또 조성현 수방사 1 경비 단장. 본청 안으로 들어가라. 국회의원을 끌어내라. 이렇게 했단 말입니까? 그렇습니다. 내부로 들어가서 의원들을 끌어내라. 와, 끝이 야. 없다. 끝이 없어. 국회 봉쇄는 끝났지 이제. 네. 끝났지. 이거 대통령, 음. 대통령 직접 한 거예요. 네. 군형법 5조 반란. 1호 우두머리 사형. 여기 똑떨어지는 겁니다. 형법 네. 33조 공범과 신분. 군인이 아닌 대통령이라 하더라도 군인에게 이렇게 지시를 했으면 바로 그 형은 군영법의 형으로 처벌한다. 네. 내란이 아닙니다. 아, 바로 알란, 이런 증거들이. 반란입니다. <laughs> 저희는 지금 탄핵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형사재판까지 같이 이렇게 좀. 꼭 얘기하고 싶었습니다. 너무 얘기하고 싶어가지고. 네. 꼭 얘기하고 싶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1번, 2번, 3번, 3번 국회 봉쇄까지 끝났지. 네. 이거 이견이 어떻게 있어, 맞지? 한두 개가 아니고. 끝났지. 증거가. 자, 4번. 중앙선관이 장악 시도. 중앙선관이에 개원군이 간 장면은 수도 없이 맞잖아. 그렇죠 자, 이 선관이의 장악을 윤석열이 직접 지시를 했다는 것만 우리가 알면 요것도 똑 떨어집니다. 어, 지금 꼭 끝나 이것도 그쵸. 그런데 너무 고맙게도 <웃음> 윤석열이 <laughs> 헌재에 나서 <넣어서> 자백을 해줬어 <laughs> 선관위에 에, 좀 보내라고 한 것은 제가 김용현 장관에게 <laughs> 얘기를 한 겁니다 잘했다 아 이거 다행이다 <laughs> 아 <진짜>. 이거 <laughs> 아, 정말 나 이것도 까먹을 <laughs> 뻔했 와, 직접 얘기를 아, 해줘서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아 이거 네. 너무 중요한 거거든 진짜 우리는 지금 헌재가 중요하단 말이야 네. 탄핵심판이니까 그렇죠. 헌재에서 얘기를 했어 아 눈물 날것 같네 나 이거 이게 진짜 너무 감사해 네. 똑 떨어져 헌법재판관들은 저 이야기 들었으면 피가 거꾸로 솟았을 겁니다 음. 대통령도 헌법기관 선관위도 대등한 헌법기관이지 그렇습니다. 행정기관이 아닙니다 헌법기관과 헌법기관은 그 직무에 대해서 관여하면 안 된다 그렇습니다. 헌법재판소 결정으로 나와 있는 겁니다 네, 그래서 선관위원장은 예. 대법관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래서 형법 91조 이 헌법 기관의 기능을 무력화하려고 했다. 네. 이게 바로 국헌물론 목적이다. 아, 음. 네. 윤석열 탄핵 심판 쟁점. 4 번, 사번 어, 중앙선관위 장악 시도 끝났지? 네. 이건 뭐 어떤 의견이 네. 있어? 아, 그, 그, 그. 끝났잖아. 자, 5번 주요 인사 체포 지시입니다. 네. 주요 인사 체포 지시에 대한 사실관계는 꼭 어? 복수로 또 확인이 음. 됩니다. 음. 여인영에게 체포 명단을 받았다고 하는 사람이 현재 밝혀진 것만 최소 3명이에요. 네. 일단 홍장원 1차장의 메모는 수없이 우리가 봤죠. 네. 그리고 조지호 경찰청장 그리고 김대우 방첩사 수사단장인데 조지호 경찰청장은 체포명단을 여인용으로부터 받았던 것도 받았던 거고 네. 이것보다도 현장에서 음. 직접 윤석열에게 전화까지 받습니다. 조청장, 국회에 들어가는 국회의원들 다 잡아. 체포해, 불법이야. 체포해. 체포해가 체포해. <웃음> 체포. <웃음> 체포해. 체포해. 어, 체포해. 체포 명단이고, 뭐고 다나이고 현장에서 또 얘기했어, 또. 자, 김대우, 방첩사 수사단장이 받았어. 네. 그래가지고 방첩사 대령들을 쫙 모았어. 거기서 또. 지시를 하다 랍니다 음. 거기 8명인가 있어요 어, 대령들이 어, 어, 근데 그 가운데 대령 4명이 나 받았다 똑같다 그거 검찰에 가서 검찰 진술합니다 4명 크로스체크 어, 음. 4명이 다 아, 그리고 오. 그 중에 한 명이 메모를 해 누구누구 체포하라 <laughs> 이거 검찰에 제출했어 메모, 메모 제출했다고 더 이상 어찌해. 그런데 개헌법 13조. 개헌 시행 중 국회 의원은 현행범인인 경우를 제외하고 체포 또는 구금되지 아니한다. 아. 현행범인인 경우를 제외하고는 네. 체포하면 안 돼. 음. 이게 개헌법이야. 다른 법도 아니고. 개헌법에. 아. 끝났잖아. 음. 쟁점 다섯 개다 끝냈잖아. 김경호가 없어도 그래. 없도 끝내 <laughs> 근데 그럼, 어. 궁금한 거는 와. 이 다섯 개 중에 하나만, 하나만 해도 하나만 해도 탄핵이 되는 거잖아요. 어. 사실 이거는 막다 네. 깔끔하게 정리가 됐어요. 더 이상의 이견도 없고 음. 뭐 다른 얘기도 할 것도 없어. 요근데 이게 탄핵에 이를 정도의 중대하냐? 음. 요거는 탄핵. 감수성의 문제잖아. <웃음> <웃음> 자, 그거는 우리 법조인 분들이 좀 정리를 해주셔야 될것 같습니다. 대통령의 탄핵은 헌법과 법률 위반입니다. 명백하고 중대해야 됩니다. 네. 일단은 지금 우리가 명백해. 본 것은 명백한 증거가 명백하다는 음. 겁니다 음. 그러면 중대한 거냐 이미 전두환이 보여줬다 전두환이. 너는 중대한 거다 아. 국가의 구군이 역사가 나라가 아. 지금 경제가 이렇게 공두박치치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중대한 사안이 아닙니까 음. 구속 취소 그리고 신무정이 저런 이상한 짓거리 아, 무리 해도 이 다섯 가지는흔수수 없죠. 죠 네. 그리고 헌법재판소의 재판관들도 이 다섯 가지를 부정할 수가 없습니다 어, 그거는. 우리가 지금 헌법재판관이라고 생각하고 음. 나는 직위 a p a n Jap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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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 a 고 a n Japan, Japan, j a p 을 n 생각해 보시면 더 쉽고 재밌어요 a n Jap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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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고 얘기를 해야 돼요. 음, 그 그래. 그럼 말 못하죠. 어, 이랑을 무너뜨리려면, 그쵸. 그러려면 이거는 국가 비상사태에 해당한다.라고 어. 일단 해야 돼. 전지사변은 아니니까. 어. 그러니까 국가 비상사태에 왜 해당하냐면 예산안을 통과시켜주지 않고 계속 탄핵을 했기 때문에. <laughs> 국민한테 경과해야만 하는 국가 비상 사태였다. 음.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 음. 근데 국민한테 경과해서 개엄을 해야 된다는 건 어디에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거를 쓰는 것 자체가 너무 야, 불가능하죠. 그거는. 어, 불가능하죠. 그 다음에 국무총리를 거치지 않았고 국무회의도 음. 안 열린 것 같다. 음. 그렇지만 이거는 형식적인 절차에 불과해서 이건 안 해도 된다라고 써야 돼. 어, 아, 그래 써야 돼. 네, 근데 그거는 못 쓰잖아. 애초에 이거를 놓은 이유가 대통령의 모든 행위는 국회의 심의를 거쳐서 아까 부서야 된다고 돼 있잖아요. 되어 있잖아. 네. 그러니까 이 중요한 일을 그걸 안 거쳤다고 안 거친 게 괜찮다라고 쓸 수가 없어요. 지금 못써이직기원이 와도 못 한다. 아, 이거는 직연도 직위원도... 그거 포고령위원이 아니다라고 해야 돼요, 이제. 음. 정치 활동을 금지할 수도 있다. 아. 근데 이제 개헌법에 국회가 폐회돼 있다고 하더라도 대통령은 국회를, 국회를 소집해야 돼요. 음. 그러니까 음, 폐회돼 <laughs> <폐훼돼> 있어도 <laughs> 폐회돼 있어도 폐회돼 있어도 소집하는 규정이 명문 규정으로 있어. 명문 규정으로 음, 그리고 있어. 그동안에 전두환 박정희가 개업령을 많이 선포해 봤잖아요. 그때 포고령이 다 있었잖아. 네. 그 포고령 위반죄로 형을 받고 그걸 재심 청구한 분들이 많아요. 어. 그게 대법원에서 재심이 받아들여지고 재심으로 무죄가 된 판례가 너무 많아. 아. 그러니까 그거는 대법원이 잘못한 것이다라고 써야 돼. 음. 헌재에서 그걸 아. 시키면 아, 어려워. 그동안에 여러 번한게다 잘못이다. 어. 세 번째, 국회를 점거한 게 아니다라고 얘기를 네. 해야 돼. 국회를 음. 봉쇄한 적이 없다. 국회 유리창을 깨고 들어가서 시민으로부터 국회를 경비하기 위해서 한 것이다. 어. 이렇게 써야돼요. 그게 윤석열 그리고, 주장이니까. 어, 그리고 국회의 의사결정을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단전을 한 것이다. 이렇게 써야돼. 어. <laughs> <laughs> 이게, 이게 되겠냐고요. 와, 이게 쉽지 않데그 어, 다음에 선관위를 점령하려고 하지 않았다. 일단 윤석열이가 선관위에다가 군대를 보낸 적이 있다라고 하는 건 믿기 어렵다라고 써야돼. 그건 안 되죠. 자근히다 다 같이 들었잖아 어, 그리고 지시를 했다고 하더라도 선관위를 점거하려고 한 적이 없다라고 해야되는데 선관위가 서 제일 많이 했어. 어. 집 가기도 했고 어, 휴대폰도 빼고뺐 그렇죠. 어. 네, 서버 다 촬영하고 어. 이런 게다 나와 버렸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거는 우리가 헛것을 본 것이다. CCTV가 <laughs> 조지, 조작했다 이렇게 쏴. 그다음에 직기 연도 못해 다섯 번째 <laughs> 어. 체포 지시를 한 적이 없다. 어, 체포 체포하려고 한 적이 없다라고 어. 해야 돼. 어. 이거는. 홍장원이 자기 상상력에 의거해서 어. 자기 아는 사람을 어. 그냥 메모지에다 적은 거다. 이렇게 어. 해야 돼요. 어. 홍장원의 말을 절대 믿을 수 없다. 네. 이러다 보니까 이제 조지오나 방첩사 애들이 마음에 걸리잖아. 그거 안 돼. 어. 그거는 많아. 우연한 기회에 생각 일치했을 뿐. 이 사람들은 서로 연락을 주고 받았다는 증거가 없다. 그러므로 나는 이거는 <laughs> 파면사에 해당하지 않는다. 어. 그리고 거기다가 지 이름을 다 쓰고. 이게 죽고 난 뒤에도 천년 만년 남아요. 음. 이걸 누가 할수 있냐? 고 이거 불가능하다니까. 음. 기기연도 어렵다. <laughs> 진짜 이거는 어려워. <laughs> 어.